네, 안녕하세요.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겠는데
아, 그럼 하지 마세요. 네, 부탁드려요. 첫 질문은 그런 거 해주시면 어떡해요. 네, 알겠습니다. 네.
타이틀 제목이 원이잖아요.
네.
데뷔 원펀치로 했었는데 약간 그때 회상 같은 것도 느껴지지 않는지 그때와 지금을 비교해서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대단하십니다. 네, 원펀치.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네. 답을 좀 해주시죠.
어, 이번 어, 제목이 원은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어, 가사도 들으시다시피 네, 오직 하나뿐인 존재라는 그런 의미와 같은 마음을 좀 어, 협동? 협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좀 합, 뭐, 맞다고 매치.
네. 네.
네, 좀 같은 마음으로 뭔가 좀 역설적인 그런 표현을 한 그런 제목이랑 가사가 네, 담겨져 있어서 그런 의미입니다.
네. 어, 민감한 질문을 잘, 네, 표현을 잘 했네요. 네.
저는 정말 그냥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네, 역설적이다라는 단어를 알면서 협동이라는 단어를 잘 모른다는 게 저는 약간 역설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어, 대답을 잘 했습니다. 자, 또 질문을, 네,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어, 지금, 네, 마이크를, 네, 먼저 드리고, 네, 우리 기자님께, 네, 그리고 바로 우리 뒤에 있는 기자님께도 전달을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티비데일리 오지원 기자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컴백 축하드리고 그 남자다운 컨셉으로 돌아오셨다는 얘기를 계속 하셨어요.
네. 네.
그런데 열일곱 살이라는 나이도 아까 엠씨분도 말씀해 주셨지만 좀 어린 나이에 남자다운 컨셉을 소화하기에는 솔직히 어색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본인도 준비하기 어려웠을 것 같고, 그래서 그 컨셉을 준비하면서 본인이 가장 어색했던 부분이랑 좀 잘 소화하는 것 같다, 내가 이런 점에서는 그 두 가지 말씀해 주세요.
음. 네, 자, 어색했던 부분과, 아, 이 점은 내가 정말 잘했던 것 같다. 네.
어, 다 말씀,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 가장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좀 힘들었던 게 아무래도 가사 전달력이랑 그런 무대를 좀 잘 표현할 수 있었던 게 좀 저한테는 되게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가사도 되게 강력하고 직설적인 건데 제가 어, 뭐 수줍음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확실히 다 보여줄 수 있을까? 그게 조금 아무래도 저의 뭐 강력한 거나 그런 거에 조금 약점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오히려 그 반대 좀 장점, 네, 좀 저에게 좀 뭐 자랑거리는 아니지만 좀 저에게 좀 자신 있는 부분은 카메라를 좀, 어, 어, 뭐, 뭐 씹어먹는다.
네.
네, 좀 카메라를 사로잡는 그런 눈빛, 그리고 그런 얼굴 표현하는 그런 뭐 페이스 좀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제가 어, 프로듀스 백일부터 어, 계속 쭉 카메라와 같이 있던 시간이 좀 많아서 어, 아무래도 카메라 좀 같이 어, 친구처럼 네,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카메라를 바라보는 시선이 남들과 다른 것 같다.
네.
네. 그래서 카메라에 씹어먹으면 탈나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래요. 네. 아, 좋아요. 좋은 표현이에요. 좋은 표현.
아, 네, 네, 네.
그만큼 뭐, 네. 카리스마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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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어, 또, 네, 질문. 네, 바로, 네, 우리 뒤에 있는 기자님께 마이크를 드리고, 네.
안녕하세요. 동아닷컴 정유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연관된 질문인데 이제 갓 중학교를 졸업하셨는데 왜 지금 이 시점에 남성적인 그런 매력을 어필하기 위한 컨셉을 선택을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네. 네.
또 하나는 그런 사무엘 씨가 생각하는 약간 섹시한 눈빛, 뭐 남성적인 게 뭔지 그것도 좀 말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어, 컨셉을 정한 이유.
네, 어, 아무래도, 어, 대표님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어, 그 전에 식스틴과 캔디는 좀 상큼하고 그런 저의 나이에 맞게 어, 그런 컨셉을 잡긴 했지만, 뭔가 제가 열일곱 살이고, 제가 만약에 뭐, 남성적인 거를 뭐 제가 뭐 스무 살 돼서 하게 되면 그때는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늦을 것 같아서 조금 반전을 좀 보여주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많아서 어 뭐 예를 들면 뭐 캔디는 아 상큼했다, 근데 갑자기 딱 봤을 때 어 뭐야 이런 거를 강력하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네, 빠른 나이 안에 이렇게 어, 컨셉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네. 음. 음. 네. 그쵸, 뭐, 어린 나이긴 하지만, 워낙 또 컨셉에 대한 소화 능력이, 네, 탁월한, 네, 사무엘 군이니까, 네, 그 컨셉을 또 잘 소화한다 모습을, 네, 보여주고 싶은 욕심, 네, 이겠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또 두 번째, 네, 질문이죠. 어, 사무엘이 생각하는 섹시한 눈빛, 네, 남자다움은 어떤 건지.
어, 뭐 저한테는 그 뭐 섹시가 좀 안 맞긴 하겠지만 어 아무래도 아까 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섹시를 보여줄 수 있었던 게 아무래도 눈빛으로 네, 카메라와 같이 어 좀 뭐 씹어먹는 그런 거를 많이 연구해봤고, 그리고 제가 좀 더 뭔가 스무 살이 되는 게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어, 스무 살 되기 전에 좀 오랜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 전에 어, 좀 더 섹시한 거를 더 하면 어른 되면 더 섹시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네, 상상력 때문에 어, 섹시한 눈빛을 좀 많은 뭐 솔로 어, 아티스트 분들의 영상을 많이 보고 연구를 하게 됐고요.
네.
그리고 저, 제가 보여줄 수 있는 섹시라는 면에서는 아무래도 춤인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 제가 많은 분들한테 춤으로 많이 어필하게 됐고, 어, 노래를 이제 어, 지금부터 많이 어필을 하려고 하지만 춤으로 제가 모든 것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연구하고 해서 춤으로 섹시를 많이 보여주려고 이번 안무도 많이 넣어놨습니다.
네. 네. 어, 방금 전에 뭐 잠시만, 네, 무대에도, 네, 어, 혼자 하는 퍼포먼스, 네, 어, 무릎 꿇고 막, 어, 네.
네. 네.
근데 딱 보니까 걱정되지 않았어요.
아, 네.
왜냐면 의상을 봤는데 무릎 보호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아, 정말 편하게 하시겠구나. <laughs> 네, 그래요. 아니, 무엘군 생각하는 남자다움은 뭘까요?
네.
뭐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음, 지금 성장기를, 네, 하고 있는 우리 성장 중인 우리 무엘군이 보기에 남자다움.
네. 어. 제가 보기에 남자다운 게, 어, 음, 아, 좀 어렵네요. 네.
네.
근데, 어, 우선,
어? 답 나왔어요. 어렵다.
네.
어려워요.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어렵다. 네, 근데, 네.
네. 근데, 뭐, 어, 저희 엄마, 네, 께서는 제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엄마, 남자다운 게 뭐야? 라고 물어봤는데, 저희 엄마는 뭐, 뭐, 몸 키우고, 뭐, 뭐 잘생기고, 뭐 그런 것도 포함이 있대요.
네. 음.
근데 아무래도 뭐, 저희 엄마께서는, 네, 예의가 바른 남자가 남자다운 거라고, 네, 항상 겸손하고, 어, 항상 남을 배려하고 그런, 어, 자기 중심만이 아닌 사람이 남자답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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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끝입니다.
네. 어, 어머니가 거의 뭐 신사임당이시네요. 네, 아, 훌륭하십니다. 네. 근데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아, 사무엘보다 인생을 좀 더 산, 네, 제가 생각하기에 남자다움은 지금 그, 지금 사무엘군의 모습인 것 같아요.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열심히 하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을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네, 노력한다는 이 모습이 정말 진짜 남자다운 모습이지 않나.
아, 음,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싶습니다. 네, 마치 어, 사진 기자님이신데 질문도 멋지게 하는 것처럼 얼마나 멋있어요. 자기 일을 열심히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네. 소리가 들릴 거예요. 민중의 소리. 네.
네, 안녕하세요. 저 민중의 소리 이슬 기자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어쨌든 사무엘 군은 그 어, 무엘이 뭐 사승무엘 이런 걸로 어쨌든 그 뭐 십 대 팬도 있지만 꽤 나이 많은 누나 팬들한테도 정말 이렇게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들어오면서 딱 이 포스터를 보는 순간 어, 우리 무엘이가 컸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아쉬움을 느끼는 팬들한테 아, 그런 건 그런 거대로 어떻게 있고 이 앨범에서는 뭘 보여, 보여주고 싶었으니 그런 아쉬움은 좀 기다려라 뭐 이런 뉘앙스의 팬들을 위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또 하나는 그 타이틀곡에 BTOB JUNG ILHOON 씨가 피처링을 했잖아요. 그래서 뭐 같이 작업하면서 뭐 마주치거나 같이 일한 에피소드가 있으면 그런 것도 좀 같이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첫 번째 질문은 우리 팬들에게.
네.
네.
어, 우선 저희 팬들에게 네, 하고 싶은 말은 어, 제가 그 전 앨범들은 되게 귀엽고 상큼하고 그런 거를 보여주다가 갑자기 이렇게 돌변하고 네, 이렇게 머리 스타일도 달라지면서 어, 포스터에 네, 나온 것처럼 좀 남성적인 거를 갑자기 어, 보여주게 된 이유는 어, 저도 사실 남자다 보니까 좀 멋있는 면을 좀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어서 이렇게 준비하게 됐는데 어, 너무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앞으로 어, 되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어, 많이 연구하고 어, 보여줄 테니까 어, 끝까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일월에, 네, 올 일월이었죠? 올 일월 사무엘 군 그 생일날에도 제가, 어, 팬들과 함께 생일 파티 엠씨를 봤었는데, 그때도 뭐, 네, 다들 오빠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렇죠. 네. 딱 봐도, 네, 오빠가 아닌 것 같은데, 오빠라고. 네.
아, 네.
그냥 멋있으면 무조건 오빠죠. 네.
아, 네.
영원한 오빠.
네.
네, 사무엘 군. 네, 꼭 그 오빠의 이미지를, 네, 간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이번 앨범을 또 통해서, 네, 젊은 또 팬분들도 어린 친구들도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꼭, 네, 팬은 뭐 영원한 거니까, 네, 그 모습 간직해 주시고, 네, 두 번째 질문이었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BTOB의 JUNG ILHOON 군과, 네, 또 피처를 함께 했는데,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어, 이번 어, 저희 타이틀곡 원의 어, BTOB 선배님들의 정일훈 형이 피처링하게 됐는데 어, 같이 녹음하면서 처음 뵙게 됐거든요.
네.
네.
어, 네.
근데 어, 되게 어, 녹음하면서 저도 랩을 어떻게 할지 상상이 됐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뭔가 어, BTOB 선배님들의 뭐 무대나 그런 거를 많이 지켜봐왔는데 어, 저의 이런 앨범에 어떻게 랩을 할까 그런 상상이 안 돼서 직접 와야 봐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마음이 컸는데 녹음을 딱 시작하자마자 너무 놀랐어요.
음.
네.
어, 왜요?
첫 마디가 목소리가 우선 너무 매력적이에요. 네.
음.
목소리가 되게 딥한 목소리여서 어, 노래가 그때 마침 딱 돌변하거든요. 마침 딱 바뀌는데 거기서 랩을 딱 시작하는 순간 뭔가 녹음을 듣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미리 나온 앨범을 듣는 느낌이었어요. 네, 그래서 어, 역시 일훈 형이다라는 생각이 컸고, 녹음을 다 끝나고 이제 나와서 제가 어, 물어봤는데 뭐 질문을 많이 물어봤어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저를 예전부터 지켜봐왔다라는 말이 너무 놀랐어요. 저는 그때는 뭐 제대로 인사를 잘 못 드렸고 해서 좀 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그때 저를 어렸을 때부터 알아가지고 원펀치 때부터 알아셔서 예전에 얘기를 다 꺼내시는데, 아, 그때 그랬던 시간이 있었구나라는 그런 얘기하면서 빠, 빨리 친해졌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어, 얼마 안 됐지만 평창 네 그거 어, 올림픽 응원을 위해서 무대를 서게 됐는데 거기서도 대기실에서 만났어요.
네.
근데 그때 어, 노 메이크업이신 상태에서 제가 인사를 드리는 게 실례일까라는 마음에 어, 그래도 인사를 드리는 게 맞다 생각해서 인사를 드리는데 앨범이 나오면 큰 응원을 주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이번 앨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어, 일훈 군이 오래 전부터, 네, 사무엘 군을 지켜보았다.
네, 저는 몰랐습니다.
네, 그런데 함께 작업해서 너무나, 네, 기쁨이었다.
네.
네, 어, 나중에 지금 앨범 피처링도 함께 했는데, 어, 이 원 무대를 일훈 군과 함께 하는 모습을 저도 뭐, 네, 지켜보고 싶네요.
아, 네, 저도요.
네, 어, 대단한 친구죠. 네, 음악성도 있고, 네, 멋진 친구, 일훈 군과 함께 있군요. 자, 질문 또 받고요. 어, 네.
네, 스타뉴스 윤상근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까 그 남성미 얘기 계속 하셔서 좀 여쭤보려고 했던 건데요.
네.
그 어쨌든 남성미를 발산하고 그런 강렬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좀 쉽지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뭐 선배 가수분들의 무대를 보면서 좀 도움을 받으셨을 텐데 좀 기억에 남는 뭐 아니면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그런 가수분들, 선배 가수분들이 있으셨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어, 저에게 되게 큰 도움이 됐던 선배님들은 동방신기 선배님들이었습니다. 네.
네.
어, 아무래도 제가 어, 미국에서 한국 뭐 가수를 처음 봤던 거는 동방신기 선배님들의 오정반합이라는 노래를 처음 보고 가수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제일 컸거든요. 그래서 어, 그 영상을 보고 예전부터 영상을 뭐 많이 찾아봤어요.
네.
네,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요. 근데 아무래도 뭐 눈빛도 중요하고 퍼포먼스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런 게 또 중요했지만 뭔가 그 동방신기 선배님들만의 그 멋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뭐 저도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좀 표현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저한테는요.
네.
근데 되게 그 멋이 확실하게 느꼈던 게 전달이 돼서 그게 멋이다라는 게 제일 컸고, 동방신기 선배님들 영상을 보면서 뭐 눈빛이나 아니면 무대에서 어떻게 하냐라는 그런 거를 좀 많이 연구했습니다.
음. 네. 어, 오늘, 네, 공교롭게도 동방신기가, 네, 컴백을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진짜 활동을 이제 같이 하면서 동방신기 이제 만날 거 아니에요.
네. 예, 영광스럽습니다.
와, 동방신기를 보면서 가수의 꿈을 키웠던 사무엘 군이 동방신기와 같은 무대에서 노래를 한다.
네. 네. 맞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번 활동을 통해서 많이 배울 것 같습니다. 네. 무대를 보면서 어, 나는 이런 게 좀 부족하구나, 아니면 어, 이런 거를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게 있구나라는 거를 하나하나의 무대를 좀 많이 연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동방신기를 보면 제일 먼저 무슨 말 할 거예요? 딱 보자마자 딱 지나가는데,
안녕하세요, 선배님. 저는 선배님 덕분에 한국에서 가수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 말을 네, 꼭 하고 싶습니다. 네.
어, 보자마자.
네.
네.
꼭 얘기를 할 수 있을까, 네, 그런 기회가 있을까 걱정입니다.
네.
네.
꼭, 어, 보면 인사하고 인증사진 한번 올려주세요.
네. 아, 네.
네, 우리 기자, 네, 올려주신 우리 기자님들도, 네.
인증사진. 네.
어, 정말 좋은 기사, 네, 써주지 않을까.
기회가 되면, 네, 찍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닭 덕분이에요. 네. 박병준.
박병준. 네, 알겠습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합시다. 네.
네.
자, 질문 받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텐아시아 이은호 기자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컴백 축하드리고요.
네.
어, 사무엘 씨가 워낙 춤의 소질이 뛰어난 가수라 그동안 춤을 보여줄 수 있는 빠른 템포의 노래들을 많이 발표했었잖아요. 근데 아까 그 타이틀곡 말고 다른 무대를 보니까 조금 더 부드러운 음색을 들려줄 수 있는 노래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네.
그래서 사무엘 씨가 평가하는 내 보컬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무대에서는 워낙, 네, 퍼포먼스를 잘하는 친구로, 네, 다들 알고 있지만, 또 음악적으로 보컬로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네, 이야기 해주세요.
어, 뭐, 말씀하신 것처럼, 네, 어, 갑자기 지금까지 되게 강력하고 빠른 템포의 음악으로 춤을 많이 보여주게 됐는데, 어, 오늘 어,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돼서 어, 그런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어, 근데 맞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지금까지 되게 빠른 템포로 춤이랑 노래를 많이 보여주게 됐는데, 어, 이번 앨범뿐만 아니라 그 전 캔디 앨범 안에서 어, 느린, 그리고 되게 발랄한, 어, 되게 어, 느린 템포의 노래를 많이 보여주게 됐는데, 어, 저는 한 가지의 장르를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은 네, 절대 없습니다. 저는 어, 되게 다양한 어, 장르를 잘 소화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어서 어, 이렇게 앨범 안에 네, 잠시만이라는 노래를 어, 담아 넣었습니다.
네, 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의 보컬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뭐, 뭐, 저도 지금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제가 녹음을 처음 시작하고 노래를 처음 시작하게 됐을 때, 어, 많은 분들께서 똑같은 말씀을 해주셨던 게 음색이 좋다고, 네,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잘 못 느껴요.
네.
네, 근데 어, 녹음을 하면서 제가 들으면, 아, 내가 음색이 잘 어울리는 노래가 있고 안 어울리는 노래가 있구나 해서 그런, 어, 대화를 하면서, 어, 음악을, 네, 여태까지 식스틴부터 원으로까지, 어, 많은 음악을 작업하게 됐는데, 어, 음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색, 음악의 색깔이, 네, 좋은 것 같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어, 많은 분들이 또 질문을 해주고 계신데, 또 질문을 더 받고요. 없으면은 제가 준비한 질문을, 네, 끝으로, 네, 더 이상 질문을, 네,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앞으로 활동, 네, 어, 뭐, 내일부터, 네, 또 첫 방을 이제 시작을 할 텐데, 네, 앞으로 활동 계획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우선 이번 저의 앨범 원으로 활동하게 됐는데, 어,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네.
네, 오늘부터 시작인데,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네, 음악방송과, 어, 해외, 네, 일정을 하게 됐는데, 어, 한국 활동도 정말 열심히 하면서 해외 활동을 열심히, 네, 준비를 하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다음 주, 네, 다음 주죠.
네.
네, 베트남에 가서 뚜엣가요제 투를, 네, 하게 되는데, 어, 정말 음악도 되게 다른 음악의 장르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준비됐으니, 어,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뚜엣가요제뿐만 아니라, 어, 제가 사월 십삼일, 네, 일본 케이콘, 네, 참여하게 됐는데, 어, 많은 가수 형 누나들 그리고 선배님들이랑 같이 무대를 펼치게 됐는데, 어, 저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같이 무대를 열심히 준비한, 어, 형 선배님들, 누나들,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베트남, 네, 베트남 판 뚜엣가요제에 또 참여를 하고, 일본의 또 케이콘에 또, 어, 참여하면서 해외 일정도, 어, 많이 잡혀다 들었습니다.
네.
그만큼 해외에서, 어, 팬들께, 팬들한테 인기가 많은 또 사무엘 군인데, 어, 해외 팬들을 위해서 뭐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 게 있어요, 혹시?
네. 어, 제가 준비한 거는 그렇게 뭐, 뭐 딱, 뭐, 강력하게 뭐 준비한 건 없고, 어, 아무래도 제가 해외를 가게 되면, 뭐, 알아야 되는 뭐 단어나 아니면 뭐 대화를 할 만한 그런 뭐 소스의 말들을 좀 많이 배우고 있어서 언어를 좀 중심적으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우, 해외 팬들을 위해서 외국어까지 네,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자, 어, 이제 네, 마지막 한 무대가 남겨져 있고요. 네, 오늘 이제 어, 원래 우리 기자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시간대가 다섯 시예요. 제일 좋아하는 시간대가 세네 시인데 약간 늦게 시작이 됐습니다.
아,
네, 아마 칼퇴근을 못 하실 거예요.
아, 네.
어, 이미 이제 퇴근을 해야 되는데 또 마감해야 되는데 그만큼 어, 많은 기자님들이 이제 어, 사무엘 군의 성장을 이제 보고 계시는 겁니다.
네, 아, 네. 네. 아, 네. 감사, 감사합니다.
궁금해하고 계시고, 네, 어, 끝인사는 잠시 뒤에 네, 하기로 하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무대, 네, 어떤 무대에 준비되는지 네, 이야기해 주세요.
네. 어, 다음 무대는, 어, 앨범 원이 아닌 그 전에, 어, 발표한, 어, 정규 앨범 들어가 있는 타이틀곡 캔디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캔디 무대 네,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네.
네, 캔디 무대를 끝으로 네, 오늘 모든 쇼케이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